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MBC 뉴스데스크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10월의 마지막 주말인 오늘 맑고 쾌청한 가을 날씨 속에 산이나 도심 유원지에는 나들이객들이 붐볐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1도까지 뚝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해 나들이하기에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광현 기자입니다.
천변을 온통 주황빛으로 물들인 코스모스. 가족과 연인, 친구들과 나들이를 나온 시민들은 꽃을 배경으로 가을의 향기를 사진에 담으며 추억을 새깁니다. 청명한 하늘을 배경으로 살랑살랑 바람에 흩날리는 코스모스는 행인들의 발길을 잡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이한테도 보여주고 저희 아내한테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잠깐 길에다가 차를 세우고 들어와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놀고 하는데 정말 예쁘고 좋고 해가지고 가을 기분도 나고 아주 좋습니다.
맑은 날이 계속되면서 단풍이 곱게 물든 가을산을 찾아 주말의 여유를 만끽하는 시민들도 늘었습니다. 아이와 함께 맨발로 황토길을 오르고 산길을 걸으며 오손도손 이야기를 나눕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단풍은 좀 덜 들었지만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서 위에까지 갔다가 왔어요.
오늘 밤부터 기온이 떨어져 휴일인 내일 아침엔 계룡과 청 등 내륙을 중심으로 1에서 2도까지 뚝 떨어져 춥겠고 일부 내륙과 산간 지역에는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낮부터는 기온이 오늘과 비슷하게 올라 나들이하기에 좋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
세계적인 철새 도래지인 서산시 천수만 간척 농지를 찾은 12마리의 겨울 철새를 관찰할 수 있는 철새 기행전이 내일까지 서산 버드랜드와 서산 간척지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에선 철새 탐조를 비롯해 생태공예, 우드공예 등 20여 가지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각종 공연도 펼쳐집니다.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임시의정원 초대 의장을 지낸 천안 출신 서고 이동녕 선생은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독립운동가 중 한 분이지만 아직까지 우리에게 많이 알려지지 못했습니다. 특히 올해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100주년을 맞아 이동녕 선생 서훈 1등급 상향을 위한 청와대 국민청원과 100만 명 서명운동이 추진 중인데 대전 MBC는 오늘과 내일 이동녕 선생 등 우리 지역 출신 독립운동가들이 남긴 발자취를 재조명하는 뉴스를 마련했습니다. 김태욱 기자입니다.
100년 전 3.1운동은 일제의 부당함과 우리 민족의 자주독립 정신을 전 세계에 알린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각계 독립인사들은 체계적인 항일운동을 전개하기 위해 정부 조직이 필요하다는 데 뜻을 모았고 국내외에 한성정부와 대한국민의회, 상하이 임시정부가 각각 세워졌습니다. 천안 출신의 대표적 독립운동가 이동녕 선생은 초대 임시의정원 의장에 취임해 세계로 나눠져 있던 임시정부 통합을 주도했습니다. 임시정부에서 내무총장과 국무총리 등 중책을 맡은 이동녕 선생은 1932년 예산 출신 독립운동가 윤봉길 의사의 홍커우 공원 도시락 폭탄 의거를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의거 이후 80여 년이 지난 지금 홍커우 공원은 유신공원으로 이름이 바뀌었지만 공원 한쪽에는 윤봉길 의사 기념관이 마련돼 독립정신을 기리려는 방문객들의 발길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30만 대군이 하지 못한 일을 한국의 젊은 청년 한 명이 해냈다라는 걸로 장개석이 김구를 만나서 재정적인 임시정부의 지원을 허락하는 계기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윤봉길 의사의 홍커우 공원 의거를 계기로 일본의 감시가 강화되면서 상하이 임시정부는 충칭 임시정부까지 총 7차례나 거처를 옮겨야 했습니다. 하지만 임시정부의 불길은 꺼지지 않았고 교통과 군사, 외교와 교육, 그리고 재정과 사법 등 모든 분야에 걸친 광복 정책을 전개했으며 지금 대한민국의 정통성의 근간을 이루었습니다. 서고 이동녕 선생이 일제치하의 어둠을 독립으로 밝히자는 뜻으로 남긴 광명이라는 유묵은 아직까지 상하이 임시정부 청사 한편에 그대로 내걸려 불굴의 독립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태욱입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이전에 대해 야당들이 헌법 위배 소지 등의 이유로 공식적인 반대 움직임을 보이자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내년 회계연도 예산안 100대 문제사업 보고서에 국회 세종의사당 건설 기본설계비 10억 원을 포함시켰고, 심상정 정의당 대표도 국회 분원과 청와대 세종집무실 논의를 다음 국회로 넘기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세종시와 세종시의회 등은 국회 분원 문제는 지난 대선 여야가 모두 공약한 사업인데다 본회의와 의장이 서울에 있어 헌법 위배 소지가 없다며 행정 효율을 위해 초당적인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지금까지 대전, 세종, 충남이었습니다.